무케시 암바니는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의 회장으로서 그의 리더십 아래 이 회사는 매우 다양한 분야에서 주목할 만한 성공을 거두었다. 암바니의 비전은 석유화학 산업에서 출발하여 통신과 IT 등 현대 인도의 핵심 산업으로 비즈니스를 확장하는 데 기여했다. 그는 릴라이언스 인포컴을 설립함으로써 인도의 대기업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이러한 성공은 단순히 기업 성장에 그치지 않고 국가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그의 막대한 재산은 1238억 달러로 평가되며 이는 한화 약 172조 원에 해당한다. 이러한 자산은 그가 단순한 기업인이 아니라 아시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 중 하나로 평가받는 이유이다. 암바니는 기업 성장뿐만 아니라 경제 발전에 대한 기여로 인해 인도의 산업 환경을 변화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하였다. 그의 전략적 투자와 혁신은 국가의 경제 성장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 무케시 암바니는 1991년부터 석유화학 산업 외에도 IT와 통신 분야로 사업을 확장하기 시작했다. 2010년대에는 통신 사업에 공격적으로 뛰어들어 2016년에는 릴라이언스 지오를 런칭하면서 무료 4G 인터넷을 제공하기 시작했다. 이런 혁신적인 접근법은 소비자에게 매우 저렴한 통신 비용을 제공하여 현대 인도 비즈니스의 선례를 세우는 데 기여하였다. 그의 사업 모델은 시장의 판도를 바꾸며 많은 기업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